아, 예, 유퉁입니다. 예, 이곳은 지금 팔라완, 필리핀의 섬이 7,000개입니다. 7,000개 중에 팔라완이라는 예, 섬이고, 팔라완의 주도, 푸에르토 프린세사, 프린세사 공주 아시지예? 얼마나 이름이 이쁩니까? 예, 푸에르토라는 공주의 이름을 딴 바로 이곳이고, 여러분 보이는 그림 앞면이 좀 있지예? 예, 유퉁이가 그린 벽화입니다. 이게 길이가 지금 자, 내가 길이가 폭이, 예, 폭이 2m 40이고, 길이가 요게 13m입니다. 전 세계 관광청에서 천국의 그 뭐라 해야 되노? 뭐 그 엘리도를 뭐라 해야 되노? 천국에 뭐라 해야 되노? 그 뭐, 어?
마지막 파라다이스.
그 마지막 파라다이스, 지구촌에 남아있는, 예, 마지막 파라다이스, 예, 바로 그 엘리도 환상의 섬 판타스틱, 예, 유퉁, 영어로도 유퉁 보이고, 요 제 낙관 보이지? 예, 유퉁, 영어로도 유퉁, 그러니까 엘리도 판타스틱 환상의 섬 엘리도의 하루 해가지고, 이게 쭉 제가 벽화를, 예, 그린 레스토랑입니다. 이곳은 그 샤브샤브 전문점 오 샤브샤브라는 곳입니다. 오 샤브샤브가 샤브샤브가 이름은 그대로지.
네, 맞습니다. 네. 네.
예, 바깥에도 사장님 저 바깥에 불 오나? 바깥에 불 없지?
풀 여기
바깥에, 예, 벽화도 바깥에 벽화도, 예, 여기도, 예, 여기 창문인데, 예, 창문인데, 예, 필리핀 바닷가의 모습을 야자수하고, 예, 이렇게, 예, 제가 그린 그림인데, 이 한 달 동안 그렸습니다. 그러면 이 그림을 그리는데 한 달이 걸렸냐? 그게 아니고, 더우니까 놀다가 쉬다가, 예, 이래가지고, 그래서 여기 주차장입니다. 주차장도 잘 되어 있습니다. 만멋 그리고 샤브샤브의 인생을 친절, 예, 오 샤브샤브 해가지고, 요렇게 주차장에도, 예, 갤러리, 예, 오 샤브샤브 레스토랑 이래가지고, 예, 쭉 했습니다. 여기가, 예, 오 샤브샤브, 오자를, 어우, 이쁘게 이쁘게 연출을 내가 있습니다. 오 샤브샤브. 팔라완 푸에르토 프린세사 오시면은, 예, 이 맛집입니다, 여러분. 예, 주인 부부가 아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이곳은 팔라완 스윙이라고, 우리 그 여행사 장주진 여행사 대표가 만든, 예, 테마파크입니다. 우리 한국인입니다. 이곳도 여러분 오시면은, 예, 꼭 한번 가보시면은, 예, 여러분 좋은 데입니다.
아, 예, 제 그림을 배경으로 해가 앉았습니다. 요 우리 한국인 사장님 부부가 굉장히 열심히 하고 그리고 다양한 메뉴들로 관광객들의 입맛을 사로잡는다고, 예, 제가 또 굉장히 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장석조, 예, 유퉁 아트월드 관리 이사님이 극찬을 합니다. 그렇습니다. 여러분 꼭 오시면은, 예, 깔깔한 그 입맛, 우리 한국의 그 국물 문화, 예, 그리고 푸짐합니다. 이 또 필리핀은 해산물이 유명하거든요. 푸짐합니다. 오늘 저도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 팔라완에서, 예, 천국에서 팔라완에서 유퉁이가 여러분들에게 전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카트!